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성전자가 영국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리서치 업체인 YouGov에서 매년 평가를 내고 있는 글로벌 베스트 brand 랭킹 순위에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이천십칠 년 사 위, 이천십팔 년 삼 위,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사 위, 작년 이천이십일 년 이 위였는데 올해는 몇 위에 올랐을까요? 그럼 지금부터 YouGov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베스트 brand 랭킹 탑 텐을 소개하겠습니다. 십 위는 독일의 유통 할인점 brand 리들이 선정됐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어 익숙하지 않은 브랜드일 수 있지만 유럽 전역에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라 유럽 여행을 가본 분들은 한 번쯤은 눈에 익을 수도 있습니다. 리들을 보유한 슈바르츠 그룹은 프랑스의 까르푸, 영국의 테스코보다 규모가 큰 유럽의 일 위 유통기업입니다. 고급 자동차의 대명사 mercedesbentz가 구 위에 올랐습니다. 천팔백팔십육 년 바퀴가 세 개 달린 모터바겐이라 불리는 자동차를 만든 카를 벤츠. 세계 최초의 자동차로 여겨지는 만큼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브랜드죠. 땅, 바다, 하늘에서 최고가 되겠다는 의미를 담은 벤츠의 삼각별. 그 존재만으로도 이 브랜드의 가치는 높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팔 위는 치약으로 유명한 미국의 구강관리 전문 brand 콜게이트입니다. 천팔백육 년 윌리엄 콜게이트가 설립한 이백 년이 넘은 브랜드로 처음엔 샴푸를 팔며 시작했습니다. 천팔백칠십삼 년 처음으로 치약을 팔기 시작했는데 당시는 현재의 형태가 아닌 병에 담아 판매했습니다. 그 후 튜브 형태가 개발되며 백십사 년 전인 천구백팔 년부터 지금의 형태로 시장에 내놓기 시작했습니다. 작년 이천이십일 년 천오십만 대를 팔아 세계 판매 일 위를 차지한 토요타가 칠 위에 올랐습니다. 현재 본사는 일본 중부 토요타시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곳은 원래 코로모였지만 토요타가 일본 자동차 산업을 대표하게 되며 이에 대한 의미로 아예 토요타시로 시명을 바꿨습니다. 페이스북의 메신저 왓츠앱이 육 위에 올랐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다수가 카카오톡을 사용하기에 사용 빈도가 낮지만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되는 메신저 중 하나입니다. 이천구 년 젠 코움과 브라이언 액턴이 공동 설립했는데 재밌는 점은 이 둘은 이천칠 년 페이스북에 입사 지원을 했지만 합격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칠 년 후인 이천십사 년 무려 백구십삼억 달러, 우리 돈 약 이십육조 원의 왓츠앱을 페이스북에 팔았습니다. 오 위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전자상거래 기업인 쇼피입니다. 이천십오 년에 설립돼 역사는 짧지만 동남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오티티 분야의 선구자 netflix가 사 위에 올랐습니다. 최근 디즈니 플러스, 에이치비오 맥스 등 유수한 글로벌 경쟁자는 물론 우리나라의 경우만 봐도 티빙, 웨이브, 왓챠, 최근엔 쿠팡플레이까지 나오며 힘겨운 싸움을 해야 하는 이 상황을 넷플릭스의 근 일 년간의 주가가 제대로 설명해주고 있는 듯합니다. 그래도 이 업계의 일 위를 지키고 있고 최근엔 광고를 넣어 할인 혜택을 적용하는 등 다양한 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저와 여러분을 이어주고 있는 이 유튜브가 삼 위에 올랐습니다. 많은 분들이 구글에서 만든 플랫폼인 줄 알지만 사실 이천오 년 페이팔 출신 세 명이 만들어 이천육 년 구글에 인수되며 지금과 같이 성장하게 됐습니다. 인수 후 구 개월 뒤인 이천칠 년부터 광고를 넣기 시작하며 지금의 유튜브로 커나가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세계 검색 엔진 시장의 구십이 퍼센트를 장악한 세계 최대 검색 엔진 구글이 이 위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스탠포드 대학원 친구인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에 의해 만들어졌는데 이 둘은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세계 일 위 검색 포탈이던 야후에 백만 달러에 매각하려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. 그 후 사 년 뒤인 이천이 년 구글은 야후의 가치를 넘어서게 됐습니다. 일 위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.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세계 최고의 테크 기업 중 하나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브랜드죠. 이번 조사의 지역별 순위를 보면 우리나라를 비롯 네덜란드, 아일랜드, 베트남에서 일 위, 영국 이 위, 프랑스 오 위, 미국 육 위 등 전 지역에서 골고루 최상위권에 오르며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 좋은 결과가 있길 기원하겠습니다.